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오늘은 휴렉 히어로 음식물 처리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삼성 디지털 프라자 대형 백화점 이마트에 입점해 있는 제품이고요. 건조용에는 응축 기능이 없는데 이 제품은 응축 모드 기능으로 필터 수명을 2배 이상 연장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제품 일반 필터보다 필터 용량 20% up된 제품이고요. 북유럽 오브제 감성의 우드톤으로 다른 제품에 비해 디자인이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먼저 사용하시기 전에 제품 뒷면에 있는 필터의 비닐을 벗겨주세요. 휴렉 히어로 음식물 처리기는 별다른 설치 없이 원하는 곳에 놓고 사용 가능한데요. 4.3리터의 처리 용량이라서 가격 대비 처리 용량이 큰 편이에요. 음식물 쓰레기를 최대 92.4% 감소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넣고 난 뒤 1시간 정도 뒤 살짝 열어봤는데요. 내용물이 이렇게 확 줄었더라고요. 그리고 처리가 끝난 뒤 열어봤는데요. 그 많던 음식물 쓰레기가 이렇게 확 줄었더라고요. 고온 건조 처리로 99.9% 살균 가능한 제품이라 위생적으로도 문제가 없어요. 어떤 상태로 처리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 투찬이들이 수박을 좋아해서 늘 수박이 냉장고에 있는데요. 수박을 잘 먹는 건 좋은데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휴렉 히어로 음식물 처리기가 있으니 뒤처리 걱정 없겠더라고요. 수박을 자른 뒤 껍데기의 무게만 재어보니 약 800g이었어요. 휴렉 히어로 음식물 처리기에 넣고 작동시켜봤어요. 국내 최초 LED 표시 등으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전면부 버튼으로 손쉽게 조작 가능한 제품이에요. 한 번 더 뒤집어주는 3차원적 맷돌 분쇄 방식으로 더 강력하게 음식물을 분쇄시켜주고요. 밀폐된 건조통으로 음식물 쓰레기 악취 문제 해결된답니다. 그 많던 수박 껍데기는 어디로 갔나요? 처리 전 약 800g에서 64g으로 무게가 확 줄었어요. 조용하게 작동해서 소음 문제도 걱정 없는 휴렉 히어로 음식물 처리기. 세척 또한 간편했는데요. 용기에 2분의 1 정도 물을 붓고 세척 모드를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분리해서 세척하시면 더 깔끔하게 사용 가능해요. 요즘 저희 가족 주말 농장에서 다양한 식물을 키우고 있는데요. 휴렉 히어로 음식물 처리기에서 말린 음식물 쓰레기를 천연 비료로 사용하고 있어요. 오직 혼합형의 기능 응축 모드가 돋보이는 휴렉히어로 음식물 처리기인데요. 작동 시 발생되는 기체를 수분화하여 유지시켜주고요. 고온 기체가 발생하여 악취 유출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거기에 필터 주기를 2배 이상 연장해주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